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배우자와 함께 살고 있지만 정말로 함께 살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저 같은 공간에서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결혼 생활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해 봅니다. 만약 당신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무언가 아쉬움을 느끼고 있다면 이 영상은 당신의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결혼 생활의 어려움은 성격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3천 쌍의 부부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밝혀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부부의 성격, 학력, 직업, 수입 등은 결혼 생활의 만족도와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결정하는 걸까요? 철학자 마르틴 부버가 말했듯이 모든 현실적인 삶은 만남입니다. 우리가 결혼해서 경험하는 것은 단순한 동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두 존재가 서로를 온전히 인정하고 만나는 실존적인 사건입니다. 하지만 많은 부부들이 이 만남을 놓치고 있습니다. 부버는 인간관계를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나와 너의 관계, 그리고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다. 나와 너의 관계에서 상대방은 하나의 온전한 존재로 인정됩니다. 반면 나와 그것의 관계에서 상대방은 내가 사용하는 도구나 대상이 됩니다. 배우자를 바라볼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을까요? 집안일을 해주는 사람, 돈을 벌어오는 사람, 아이를 돌봐주는 사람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을까요? 이런 시선은 배우자를 그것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배우자의 고유한 존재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단지 내게 필요한 기능만을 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만남은 상대방을 온전한 존재로 인정할 때 시작됩니다. 배우자가 가진 고유한 세계관, 감정, 생각, 꿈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존재론적 관계의 시작입니다. 성격 차이라고 말하는 것들도 사실은 존재론적 차이입니다. 서로 다른 세계관을 가진 두 존재가 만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세계에서 살고 다른 사람은 자유롭고 유연한 세계에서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다른 것입니다. 갈등이 생기는 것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서로 다른 세계관을 가진 두 존재가 만나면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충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갈등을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갈등을 피하는 것은 만남을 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만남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제 우리가 배우자와 어떻게 소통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언어를 게임에 비유했습니다. 같은 단어라도 사용하는 맥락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대화에서 일어나는 많은 오해들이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피곤해라고 말할 때 이 말의 의미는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단순히 몸이 피곤하다는 뜻일 수도 있고, 지금 대화하고 싶지 않다는 뜻일 수도 있고, 혼자 있고 싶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아내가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대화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제는 우리가 각자 다른 언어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편은 남편의 언어 게임을, 아내는 아내의 언어 게임을 합니다. 서로 다른 규칙으로 게임을 하고 있으면서도 같은 게임을 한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의 언어 게임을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철학자 가다머는 이것을 지평의 융합이라고 불렀습니다. 내 지평과 상대방의 지평이 만나서 새로운 지평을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대화할 때 왜 그랬어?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철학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왜라는 질문은 과거 지향적입니다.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추궁이고 변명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과거의 일들까지 끄집어내서 큰 싸움으로 번지게 만듭니다. 대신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물어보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 질문은 미래지향적입니다. 이미 일어난 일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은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상대방에게 책임감을 주고 스스로 답을 찾게 만듭니다. 언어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어떤 말투로 전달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설거지해라고 명령하는 것과 설거지해 줄 수 있어? 라고 요청하는 것은 전혀 다른 효과를 가져옵니다. 명령조의 언어는 상대방을 아랫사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반면 요청하는 언어는 상대방을 동등한 존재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상대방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침묵도 소통의 한 방식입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큰 의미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침묵이 소통의 단절을 의미해서는 안 됩니다.
침묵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지혜이거나 더 깊은 이해를 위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이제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배우자도 매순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편을 바꾸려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많은 아내들이 남편을 바꾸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각자의 고정관념과 행동 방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인간은 자유롭도록 선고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인간은 자신의 선택에 따라 자신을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타인의 강요가 아닌 자기 선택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남편을 개조하려는 시도는 남편의 자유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대신 남편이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현명한 접근입니다. 이것이 바로 개조가 아닌 조정의 의미입니다. 조정은 상대방의 자유를 인정하면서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기술입니다. 강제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그 방향으로 가고 싶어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조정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부모님의 조정을 받아 걸음마를 배우고 말을 배우고 사회생활을 배웁니다. 조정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문제는 조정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조정을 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기다리는 것도 철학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기다림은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변화를 믿고 그 변화를 위한 공간을 제공하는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즉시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아침에 습관이 바뀌지 않듯이 관계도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이것은 남편의 잘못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입니다. 이제 우리가 배우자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정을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쾌락의 우정, 유용성의 우정, 그리고 덕의 우정입니다. 쾌락의 우정은 함께 있으면 즐거워서 맺는 관계입니다. 젊은 연인들의 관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유용성의 우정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서 맺는 관계입니다. 사업 파트너나 동료 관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덕의 우정은 상대방의 인격과 덕을 존경해서 맺는 관계입니다. 이것이 가장 높은 단계의 우정입니다.
결혼은 이 세 단계를 모두 포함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덕의 우정을 지향해야 합니다. 덕의 우정에서는 상대방의 성장과 행복이 내 행복과 연결됩니다. 상대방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그것을 위해 기꺼이 도움을 줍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덕 윤리학의 핵심은 중용입니다. 과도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중간 지점을 찾는 것입니다. 관계에서의 조정도 이 중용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면 상대방이 반발합니다. 너무 약하게 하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적절한 강도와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일과 육아를 예로 들어봅시다. 많은 아내들이 남편에게 집안일을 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의무로 접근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대신 덕의 실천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일을 하는 것은 단순히 일을 나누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을 위한 사랑의 표현이고 책임감의 실천이고 배려의 행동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면 남편도 집안일에 대해 다르게 생각하게 됩니다. 감사의 표현도 중요합니다. 남편이 집안일을 했을 때 당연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덕스러운 행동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품성의 변화는 반복을 통해 일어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육각형, 즉 습관의 개념입니다. 좋은 행동을 반복하면 좋은 습관이 되고 좋은 습관이 쌓이면 좋은 품성이 됩니다. 남편이 한 번 집안일을 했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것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서 점차 습관이 되고 결국 품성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이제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주제를 다뤄봅시다. 바로 권력과 인정의 문제입니다. 철학자 헤겔은 인간이 타자로부터 인정받기 위해 투쟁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정투쟁론입니다. 결혼 생활에서도 이 인정투쟁이 일어납니다. 남편도 아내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고 아내도 남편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문제는 이 인정투쟁이 권력투쟁으로 변질되는 것입니다. 헤겔은 주인과 노예의 관계를 통해 이 문제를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이 서로 인정받기 위해 투쟁합니다. 하지만 결국 한 사람이 주인이 되고 다른 사람이 노예가 됩니다.
이것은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부부관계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한 사람이 갑이 되고 다른 사람이 을이 되는 것입니다. 갑은 명령하고 을은 복종하는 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진정한 사랑과 존경은 사라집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권력과 서열에 대한 욕구를 강화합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여성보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아서 권력과 서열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생물학적 본능이지만 동시에 문화적 학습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가정에서도 남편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갑의 위치에 있기를 원합니다. 을로 대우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아내가 명령조로 말하면 남편은 아내를 직장 상사처럼 느끼고 자신이 부하 직원처럼 여겨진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남편은 아내를 여성으로서의 가치가 낮다고 평가하게 됩니다. 아내가 남편의 상사 역할을 하려고 하면 남편은 아내를 여성이 아닌 경쟁자로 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상호 인정에 있습니다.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동반자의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관계 말입니다. 아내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남편이 한 행동이 충분히 가치 있다고 느끼게 해주면 됩니다. 명령하는 대신 요청하는 것입니다. 설거지해가 아니라 설거지해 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명령은 상대방을 아랫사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요청은 상대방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남편이 요청에 응했을 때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남편이 인정받는다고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서 남편은 점차 집안일과 육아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현대 철학자 미셸 푸코는 권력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권력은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적이라는 것입니다. 부부관계에서도 권력을 억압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고 서로를 성장시키는 힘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인정의 경제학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인정받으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것은 마치 경제의 원리와 같습니다. 남편에게 적절한 인정을 해주면 남편은 더 많은 것을 하려고 합니다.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시간이란 무엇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의 답은 이러했습니다. 과거는 기억 속에, 미래는 기대 속에, 현재는 주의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관계에서의 변화도 이 세 차원의 시간 속에서 일어납니다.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관계에 영향을 주고 미래에 대한 기대가 현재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즉각적인 변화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철학적으로 오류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을 시간적 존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향해 투사하며 현재를 살아갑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이 시간성 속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배우자의 현재 모습은 과거 경험의 결과이고 미래의 모습은 현재의 선택에 따라 결정됩니다. 습관의 철학도 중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육각형 개념입니다. 좋은 습관은 반복을 통해 형성됩니다. 하루아침에 습관이 바뀌지 않듯이 관계의 패턴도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아내가 말투를 바꾼다고 해서 남편이 즉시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지는 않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뀔 때까지는 분명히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다림의 능동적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기다림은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변화를 믿고 그 변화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가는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이 과정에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인내는 체념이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인내입니다. 꾸준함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변화들이 누적되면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의 힘입니다. 이제 가장 어려운 주제를 다뤄봅시다. 바로 타자성의 문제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레비나스는 타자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타자는 결코 완전히 이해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배우자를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레비나스에 따르면 타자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배우자라는 타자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타자성의 철학입니다. 상대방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 가두려고 하지 말고 상대방의 신비로운 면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레비나스는 타자의 얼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타자의 얼굴은 죽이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물리적 폭력뿐만 아니라 정신적 폭력, 언어적 폭력도 포함합니다.
배우자의 얼굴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은 배우자의 존재를 온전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내 욕구를 충족시키는 대상으로 보지 않고 그 자체로 존재하는 값진 존재로 보는 것입니다. 이해하려는 노력과 이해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겸손 사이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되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배우자의 신비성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한 지 오래되었다고 해서 배우자를 완전히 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배우자는 여전히 새로운 면을 보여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차이를 결점으로 보지 않는 관점도 필요합니다. 배우자와 나의 차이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이 차이가 우리의 관계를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타자성을 인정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자유와 독립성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감정을 느끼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플라톤은 사랑을 여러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육체적 사랑에서 시작해서 정신적 사랑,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절대적 아름다움에 대한 사랑으로 상승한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결핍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을 채우고 싶어서 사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완전함을 지향합니다. 상대방과 함께 더 완전한 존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부부의 사랑도 이 상승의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사랑했지만 점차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완성되어가는 사랑으로 발전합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아가페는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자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혼 생활의 궁극적 목표입니다. 조건부 사랑에서 무조건적 사랑으로 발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랑의 성숙 과정입니다. 받기 위한 사랑에서 주기 위한 사랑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단계를 살펴봅시다. 첫 번째 단계는 로맨틱한 사랑입니다. 감정적이고 열정적인 사랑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현실적인 사랑입니다. 상대방의 단점도 받아들이는 사랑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성숙한 사랑입니다. 상대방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대부분의 부부들이 첫 번째 단계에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로맨틱한 감정이 사라지면서 실망하고 상대방의 단점이 보이면서 갈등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잘 넘어서면 세 번째 단계인 성숙한 사랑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결혼은 두 존재가 서로를 통해 더 완전한 존재로 성장해가는 여정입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존재의 지혜입니다. 관계는 완성이 아닌 과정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하지만 완벽한 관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자체입니다. 철학적 사유를 일상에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단순히 지식으로 끝내지 말고 실제 관계에서 실천해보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을 통해 쌓아가는 것입니다. 매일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나는 배우자를 너로 만났는가? 내 언어는 관계를 건설했는가? 나는 타자의 자유를 존중했는가? 오늘 내가 실천한 덕은 무엇인가? 나는 배우자의 타자성을 인정했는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를 지혜로운 관계의 철학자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배우자와의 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깊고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관계의 철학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평생에 걸쳐 배우고 성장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 자체가 바로 인간다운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이 철학적 여정을 계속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옆에 있는 배우자에게 여보, 이것 좀 들어봐라고 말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시나요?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런 대화를 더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